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어떻게 해요? 어떤 너희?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서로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어, 이번 주일에 주신 음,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그리스도의 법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래서 이번에 키워드는, 이번 주간의 키워드는 그리스도의 법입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법 증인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주시고 감사합니다. 응답하신 걸 찬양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신 축복이 귀한 자들의 삶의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와 있는 성령의 열매, 성령이 하시는 일의 결과 이 말이겠죠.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여호와의 신에, 옛날에 성경 그랬대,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바로가 요셉이 꿈 해석하는 걸 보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 일을 바로와 그 신하들이 모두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법 증인입니다. 요셉의 어렸을 때 하나님이 그 마음에 담아놓은 그 언약, 언약의 꿈, 이것이 사실 성취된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여기서 발견해야 됩니까? 옛날 요셉 얘기가 아닌 지금 내 인생의 언약 성취의 현장, 내 인생의 언약 성취의 현장에 있다는 사실 앞에서 우리는 주권적 시간표 절대성을 따라 말씀을 받고 기도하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이 비밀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비밀에 있으면 이게 바로 성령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랬어요. 너희가 증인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백성 거룩하게 구별된 성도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에 붙잡히면 반드시 하나님의 여정이 내용이 되고 목표가 되고 응답이 되면 참인생의 실현의 그 비밀 속에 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승리하게 됩니다. 어, 노예로 팔린 요셉, 그의 현실은 음, no time, no way, nobody. 다시 말하면 뭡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절대 불가능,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암담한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에게 주신 꿈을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의 언약 성취의 여정이었다는 사실. 우리 인간의 힘으로 보기에는, 눈으로 보기에는 no time이고 no way, nobody, 절대 불가능 상태가 되는 것 같은데, 언약의 눈으로 보면 그 정, 그 반대라 이 말이죠. 다시 얘기하자면 우리는 옛날 요셉의 스토리만 들어버리면 실수합니다. 지금 나의 삶의 현장에 성령의 열매, 성령의 하시는 일의 결과, 곧 그리스도의 법에, 법에 증인의 절대성 응답의 여정을, 여정 안에 있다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타락한 아담 이후 모든 사람은 반드시 그리스도의 법의 유일성 해답을 받아야 되고 그 해답을 가져야 됩니다. 성령의 열매로 되어지는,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로 되어지는 방법이 뭡니까? 그리스도의 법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인생의 유일한 해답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어떤 상황에도 오직 그리스도가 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놀라운 절대성, 유일성, 오직의 비밀에 증인이 되도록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성도가 다른 것으로 인생을 낭비하고 삶 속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과 엮어 문제 아닌 것은 문제라고 하고 문제인 건 문제 아니라고 하는 그런 수준을 가지고 되네 안 되나 희비에 엇갈리는 그게 가진 사단이 광야에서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재현하도록 한다 이 말이죠.
속지 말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영세전부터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도록 우리가 택하심을 입었습니다. 증인으로 이 시대를 위하여 주권적 시간표를 따라 부르심을 입었고 보내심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복음의 능력과 그 절대성의 역사로 정복하는 정복자의 여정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할렐루야. 한 주간 그리스도 법의 증인으로, 절대성 유일성 해답의 증인으로 완성의 여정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뜻을 이루며 주의 계획을 이루며 요셉의 옛날 얘기가 아닌 지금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셨사오니 주의 뜻을 이루는 능력자의 여정이 되도록 아멘하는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